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제가 하는 이야기가 좀 도움이 되시거나 좋으신 분들은 요 아래쪽에 네, 엄지손가락을 치켜 세우고 있는 따봉 모양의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십시오. 그래야 제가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laughs> 여러분들 네, 부탁드려보고, 자, 오늘 지금 사실 사태가 좀 심각합니다. 그쵸? 환자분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 버렸고, 사실 저는 사실 1월 초 정도, 1월 중순부터 매우 좀 이 사태를 심각하게 봤어요. 매우 심각하게 봤죠. 그죠? 뭐 계속 영상들이 남아 있으니 제가 뭐 여기서 거짓말 하겠습니까? 어쩌겠습니까? 자, 아무튼 그러하다 보니 여러 가지를 좀 준비를 했었고, 지금까지는 우려감이라는 부분들로 시장 움직임이 좀 왔다 갔다 했다가 좀 한번 내려갔다가도 다시 돈으로 그것을 극복하는 경기 부양을 위한 기대감, 그쵸? 경기 부양책을 쓸 것이다 하는 그런 부분들로, 시장이 다시 반등을 했었어요. 근데 근본적인 우리가 안전자산이라고 대표적으로 이야기하는 것들이 이제 금이 있겠죠. 그리고 은, 그리고 이제 달러, 뭐 엔화 같은 이제 환율적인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채권 뭐 이런 것들 이제 있습니다. 어쨌든 안전자산이라고 이야기할 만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 보시는 차트가 바로 가장 대표적인 안전자산 금입니다. 금인데 지금 계속해서 금값이 오르고 있어요. 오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맥락을 좀 같이 해본다라고 하면은 원자재 가격 중에서 금이나 은은 안전자산이죠. 뭔가가 위기스러운 상황이 발생하려고 할 때 가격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유가, WTI 유가 같은 경우는 지금 좀 하락을 보이고 있죠. 53달러 수준이고, 이 유가가 떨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공급이 많아서 뭐 아니면 뭐 별별별 이제 이렇게 있을 수도 있는데, 경기 침체에 대한 그런 우려감일 수도 있어요. 예, 경기가 유가 소비가 줄어드는 부분들이라서 수요가 줄어서 경기가 침체가 돼서 하는 그런 포인트로 떨어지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좀 그런 부분에서 유가가 좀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미국 시장이 상당히 짱짱한 모습을 보여줬다가 어제 어제 흔들기가 꽤 나오는, 어제 흔들기가 꽤 나오는 모습인데요. 그죠? 그래서 엔비디아, 테슬라 같은 이런 종목들 급등을 이어갔던 종목들이 조금 흔들리기 시작을 합니다. S&P 500 좀 상당히 흔들림이 좀 나왔는데, 요게 바로 이제 드디어 바이러스에 의한 그런 우려감이 이제 경제적인 상황에, 경기 상황에 타격을 줄 것이 불가피하다라고 이제서야 반응이 온 거예요. 어찌 보면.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로 시장이 타격을 받는 상황이 온다라면, 예, 그죠? 그 다음에 또 클라리다 그 연준 부의장이 아직은 뭐 경기 괜찮다, 뭐 이거 지켜는 보겠지만 이 전염병 같은 경우도 아마 뭐 그렇게 큰 타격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금리가 추가적으로 인하될 것에 대한 기대감이 사라지는 그런 부분이 나온 거죠. 그런 부분이 나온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미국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봐야 됩니다. 늘 계속 강조를 드리지만 떨어져라 떨어져라 폭락해라 기도하는 게 아니고요. 조심해서 나쁠 게 없다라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어쨌든 버티는 한은 폭락은 없다 그랬어요. 버티는 한은. 하지만 이렇게라도 떨어지면, 이렇게라도 떨어지면 우리나라는 상당히 큰 폭으로 떨어졌었던 거 기억하시는 것처럼 미국이 이제 흔들림이 나와서 추가적인 하락으로 나타나 버리게 된다면 우리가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정도도 조심해야 될 수는 있습니다. 그렇게 좀 봐야 되고, 우리나라 자체적으로도 지금 환자가 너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뭐 전체 국민 수에 비하면야 뭐 어쩌겠습니까만은, 그게 아니라 환자 한 명 생겨버리면 그 사람이 속해 있는 모든 구성 조직들이 다 전부 마비가 돼버려요. 회사원이면 그 회사 자체가 폐쇄가 돼버릴 정도로 지금 이제 대기업들도 상당한 긴장을 끈을 놓지 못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고, 만에 하나 어떤 대기업 공장에서, 그쵸? 뭐 삼성전자 반도체든 SK하이닉스든 뭐 현대차든 기아차든 뭐가 됐든 그 큰 기업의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에 걸려서 거기가 폐쇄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오, 생각만 해도 끔찍한 거예요. 그런 이제 부분들도 좀 주의를 할 필요가 있지 않냐. 조심해서 나쁠 거 없다 하는 그런 이제 부분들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나라가 중국에 가장 가까이 붙어 있었기 때문에 가장 조심해야 되는 국가였던 게 맞는 거죠. 아무튼 지금 이제서야 경기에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반영되려고 하는 것인가 라는 부분들. 자, 그래서 강조드렸던 부분들처럼 지금까지 요렇게 나타났던 형태가 지금 지난 2018년도부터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졌던 파동이 우리는 A 파동으로 생각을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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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던 파동이 B의 파동이었고, 그리고 이제 C의 파동이 시작되는 거 아니냐 하는 관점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이렇게 떨어졌다가 올라오는데 전고점을 못 넘었기 때문에 C의 파동이 맞다면 아직 유효한 상황이고요. C-1-1파, 그리고 여기 올라오면서 C-1-2파, 그리고 지금 이 떨어지는 게 제가 어제 그제도 계속 얘기 드렸죠. 반등 못하고 더 떨어지게 된다면 C-1-3파가 진행인 것으로 파악해야 할 수 있고, 그렇게 돼버린다라면 전 저점, 여기 저점을 깰 수 있다. 그러면 다시 일봉으로 봤을 때에 여기까지 깨로 내려올 확률이 높아지는 그런 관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폭락하겠지라고 생각하지는 말고 이 파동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에도 다이렉트로 이런 식으로 떨어지란 법은 없거든요. 예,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뭐 이럴 수 있기 때문에 뭐 그 다음에 이제 반드시 떨어지는 것도 아니죠. 어쨌든 저 개인적인 의견으로 일단은 그렇게도 생각해야 된다라는 관점이니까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고, 그 코스닥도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현금 만드셔야 된다고. 네, 현금 만드셔야 된다. 주식은 현금 만드셔라. 이게 2년 동안 내려오는 하락 추세로 다시 들어가 버렸기 때문에, 2년 동안 내려오는 하락 추세로 다시 들어가 버렸기 때문에 하락 추세 때의 움직임으로 봐야 된다라는 관점이었고요. 오늘 이제 확실하게 들어가 버립니다. 그죠? 21선까지 먹어버리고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니 아마도 일단 그냥 단순한 계산법으로 이렇게 본다라면 뭐 이런 정도. 그래서 640까지도 깨질 확률은 높아 보입니다. 오늘 코스닥에서만 1000종목이 넘게 하락을 해서 1100개 정도가 하락을 하고, 코스피도 약 800종목이 하락을 하는 뭐 그런 800종목 가까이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일단 대다수 코로나 바이러스 직접적인 그런 연관 종목, 사실 제가 강조 많이 드렸어요. 그 종목들에 대해서도 이제 손세정제도 그거 하기 때문에 그런 관련주 많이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창해 에탄올 봐야 된다고 많이 말씀드렸는데 진짜로 급등을 했고, 그 다음에 교육주 보자 그랬죠. 그랬더니 메가 MD 같은 거를 직접적으로 제가 TV 나가서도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지금 오늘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근데 몇몇 사람들 보니까 이걸 25% 내지는 상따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미친 사람들이죠. 당장은 먹을지 몰라. 그래, 월요일날 당장은 먹을지 몰라. 계속 그런 식으로 매매하면 결국엔 죽어요. 결국엔 죽어. 자, 아무튼 이런 놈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오늘 하나를 보자면 이제 인성정보와 같은 이런 그 원격 진료의 연관 종목들까지 일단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좋아하는 주식 중에 하나가 이제 미스터 블루라고 하는 종목이 있죠. 집에서 그냥 만화책 봐, 그냥 여러분들 집에서 만화책 봐, 이제 이런 부분이에요. 놀러 가기 힘들잖아. 근데 게임은 에이 애들이 나는 거고. 오늘 그래도 게임도 제가 TV 나가서 추천한 게 룽투코리아였죠. 조금 시간 걸리고 있습니다만 오늘 조금 상승세가 커요. 뭐 이런 것들인 것처럼 어른들은 뭐 이런 거 게임 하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스마트폰으로 그 만화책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웹툰 미스터 블루 요 부분들도 관심 있게 볼만한 그런 부분들 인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주식 쪽은 앞으로 이 흐름들이 좀 더 갈 수도 있고요. 내지는 금값이 계속 올라가니까 이건 저는 이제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아마 엘컴텍이라는 종목의 흐름이 금값이 계속 올라가거나 위기가 나타날 때 한 번씩 튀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참고로 엘컴텍이 빠진다 그러면 지수가 좀 반등하려나, 시장이 다시 반등하려나 하는 관점에서는 이건 종목은 별로 안 좋은 종목입니다. 금광주인데 뭐 그렇게 뭐 대형주 쪽에서는 고려아연 같은 게 좀 해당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정도로만 눈여겨보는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고, 그래서 주식 쪽은 그냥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는 것처럼 이게 바이러스 전염병이 세계 경제에 악영향을 미치는 게 아직 시작이 안 됐다고 저는 봐요. 아직 시작이 안 된 것 같다. 그러니까 앞으로 엄청나게 큰 어떤 영향력을 미칠 만한 상황이 이제 조만간 오지 않을까. 근데 그것을 이미 각 나라 정부에서 알고 있어요. 제가 보기엔. 그래서 우리나라도 비상사태 선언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돈을 풀겠죠. 그죠? 엄청난 돈을 지금 풀어대서 그거를 어떻게든 충격을 완화시켜 보려고 무척이나 노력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걸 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은 반등이 있을 거고, 그 반등의 기회를 놓치면 안 돼요. 그때 다시 현금 확보를 크게 하셔야 되고, 우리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풋이 지금 수익이 100% 이상 넘어가고 있죠. 150%까지 지금 훨씬 더 커지는 상황이 나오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한 번 갔다가 반등 한 번은 줄 거예요. 한 번은. 그러니까 정말 풋을 잘 팔았다가 다시 올라갈 때 뭐 콜을 건드리긴 하겠지만 콜을 몰빵하듯이 크게 하진 않을 겁니다. 예, 다시 크게 떨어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거 다시 꺾일 때는 풋을 잘 잡는 포인트로 가면 아마 이번 상당히 좀 큰 성공을 할 건데요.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중요한 건 그게 끝이 아닙니다. 자, 파동은 C의 하락 파동이 나왔을 때는 C는 5개 하락 파동으로 나옵니다. 1, 2, 3, 4, 5로 나갑니다. 조금 더 깨끗한 데다가 해볼까요? C의 하락 파동이 나온다면 C 자체가 1, 2, 3, 4, 5의 파동으로 떨어지고 이거 자체가 또 5개의 파동을 만들 수 있습니다. 떨어지는 파동이 주파동이기 때문에 요게 또 1, 2, 3, 4, 5, 그 다음에 A, B, C 1, 2, 3, 4, 5 떨어지고 또 다시 A, B, C 내지는 옆으로 횡보 내지는 뭐 나올 거고, 그 다음 마지막에 이게 제일 잔인하죠. 1, 2, 3, 4, 5로 떨어지는 이 하락 파동, 요게 제일 클 거고 이게 제일 잔인한, 그거는 이제 내가 피멍 들도록 얻어 터졌는데 1교시 국어 선생님한테 엉덩이를 맞았어. 겁나 빨개지고 아파. 근데 3교시 수학 선생님한테 미친 개한테 또 물렸어. 그랬더니 피멍이 들었어. 피멍이 들었는데 아, 난 쟤 때문에 물리 포기했어. 재물포가 5교시에 와가지고 또 나를 두들겨 패니까 이제 피멍 든 데가 터진 거예요. 그래서 제일 잔인한 거예요. 얻어맞은데 완전히 내 박살나버린 그 상황이 반대 매매 나가는 게 이미 여기서부터 박살나겠지만 그런 부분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C의 파동이 만약에 진행이라면, 그러면 지금은 어딥니까? 지금 이거, 이거, 그 다음 요거 나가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우리는 지금 우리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큰 기회는 요거, 그리고 요거 큰 거 있죠. 그 안에 지금 이제 요것도 아직 이제 막 진행되려고 하는 거니까 한 번, 두 번, 그죠? 그 다음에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일곱, 여덟 번 정도의 하락 파동. 그리고 그 중간에 요거와 요거 중에서 이거는 이제 기회가 있어요. 요거와 요거 중에 반등은 요거와 요거는, 근데 그 중간 요렇게 하락 주파동이 하락 파동에서 주파동 하락 파동에서 그 반등은 이건 대박 먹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네, 여러분 그건 포기해야 돼. 그러니까 요번에도 떨어졌다가 반등 한번 줄 건데 그 반등을 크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떨어지는 주파동이 떨어지는 파동이면 무조건 풋 쪽으로 하되, 다만 C-2파, C-4파는 반등파인데 이게 작진 않아요. 큰 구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2파와 4파에서는 콜도 수익을 노려보는 겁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무조건 저를 믿지는 마시고 이제 이렇게 되면 이럴 수 있다 하는 의견을 좀 드려보는 상황이니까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주말이니까 여러분들 과연 지금부터 우리가 이 전염병에 의해서 지금 경기가 마비가 된 게 맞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든 살려내려고 각 정부에서 노력을 할 것이다. 그래서 반등이 나오겠죠. 그래서 요 부분으로 일단은 떨어졌다가 정부가 살려내려고 노력한 게 반등 나왔다가, 하지만 실패해버리면 폭락이 들어올 것이고, 이제 바이러스가 진전이 돼. 예, 바이러스가 진정이 돼. 이제 바이러스가 더 이상 퍼지지 않아. 그러면 이제 또 강한 반등이 한번 나오겠죠. 하지만 경기는 이미 꺾여서 큰 영향력을 미치는 그 마지막 하락이 나타날 가능성으로 생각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공감이 되신다라면 좀 많은 좀 전문가적인 그런 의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조언을 좀 받아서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큰 수익들 내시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지금 상당히 큰 수익이 나고 있어서 그래도 참 안심스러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여위에서 현금도 잘 만들었고 주식도 많이 팔아서 지금 어쨌든 간에 유가도 이렇게 떨어지지만 특히나 우리나라의 환율이, 우리나라 환율이 지금 오우야 어느새 어이구 어이구 미쳤네요. 1210원까지 와버립니다. 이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 돈의 흐름을 알아야 돼요. 돈이 움직이는 건 나는 몰라. 나는 멍청이거든. 여러분, 저는 저 성공 셰프 저는 이거 멍청이에요. 이거 다 알 수가 없어. 제가 제대로 분석할 수 없을 수 있어요. 분명히 저는 틀릴 수 있어. 하지만 저보다는 돈이 잘 알아요. 돈이라는 놈은 알아. 그래서 환율과 채권, 그 다음에 원자재 시장을 보고 얘네들이 움직이는 대로 우리는 행동할 뿐이에요. 아셨죠? 부디 주말 동안 공부 열심히 하시고 다음 주 잘 대비하셔서 주식 손실 없으시고 또 ELW에서는 또 옵션 선물 이런 쪽에서는 큰 성공하시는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어나는 현상이 슬픈 현상이에요. 전염병에 사람들이 걸린다는 건 너무 슬픈 일이지만 그 일어나는 일을 내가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 돈이라도 벌죠. 성공 셰프였습니다.